자녀의 성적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면 여러분은 안 하실 건가요? 다들 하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는 것뿐이죠. 저는 진로 상담만 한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보면서 뭘 모르는지, 뭘 놓치고 있는지 알게 됐고, 성적이 잘 오르지 않는 아이의 부모님 90%가 공통적으로 놓치고 있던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녀에게 어떤 도움을 줘야 하는지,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끝나자마자 적용해 보셔서 아이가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공부를 잘 하는 아이들의 부모님은 아이들에게 공부하라는 말을 얼마나 할까요? 의외로 직접적인 잔소리나 간섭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연스럽게 공부에 몰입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환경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보면 환경이 행동을 결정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장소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예를 들면 소파에 누우면 나도 모르게 기대어 눕고, 침대에 누우면 저절로 핸드폰을 집어들게 됩니다. 대형 마켓에서는 이를 활용하여서 어느 매대에 놓는 것이 가장 많은 제품을 팔 수 있는지 연구하기도 하죠. 그래서 환경 설정을 잘하는 부모님들은 아이의 학년이 올라갈수록 직접적으로 간섭하는 방법을 피합니다. 그리고 간접적으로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데 매우 공을 들이시죠. 특히 이 스마트폰이 정말 원수잖아요. 스마트폰도 무작정 못하게 하기보다 멀리 떨어뜨려 둔다든지 공기계로 바꾸어 준다든지 하는 식입니다. 또 놀랍게도 방에서 혼자 있으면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상위권 아이들은 거실에 책상을 두고 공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명문대에 진학한 74%의 학생들이 거실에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거실에서 한다고 무조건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는 거실에서 공부시키고 우리 부모님들은 방에 가서 TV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편안한 환경에서 가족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아들을 카이스트와 서울대에 보낸 유정임 작가님의 환경 설정도 아주 재밌습니다. 바로 도서관을 놀러가는 곳이라고 생각하도록 한 건데요. 예를 들면 누가 먼저 도서관 정문에 도착하나 시합을 하고 가는 길에 맛있는 요구르트를 마시면서 즐거운 장소로 인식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태도나 사물에 대한 고정관념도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를테면 책상에 바르게 앉아 있어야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소파에 누워서 책을 보더라도 아이들이 아, 나는 공부하고 있어 이렇게 인식이 들도록 한 겁니다. 또 책으로 장난감 집을 만들거나 엉덩이로 깔고 앉고 심지어는 냄비 받침대로 쓰면서 책을 친근한 요소로 여기도록 한 거죠. 이런 자유로운 태도가 아이들이 공부에 대한 거부감을 갖지 않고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게 한다고 강조합니다.
대치동에서 20년 동안 상위권 아이들을 지도한 상위권 쌤이라는 분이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가 됐었는데요. 성공한 부모님들은 남들이 좋다는 거 무조건 시키지 않습니다. 우선은 자녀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이건 지 아빠랑 똑같네 아주 그냥 이런 게 아니고요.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것을 잘하는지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맞는 분야가 나오면 집중적으로 투자하시는 거죠. 핵심은 부모가 잘 관찰하는 건데요. 잘 한다는 것은 아이의 고유한 기질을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독수리에게 아무리 수영을 가르쳐줘도 작은 물고기보다 물에서 빨리 갈 수는 없겠죠. 이것처럼 외향적인 아이들은 성취감을 느끼게 하거나 아는 것을 설명해 보도록 하는 방식이 맞을 수 있고, 내향적이거나 아니면 이해가 꼭 돼야 하는 아이들은 소규모로 지도하는 곳이 그 친구에게 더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필요와 성향에 따라서 예습 복습 방법, 학원의 스타일, 보상 등을 다르게 제공해 줘야 합니다. 사실 자녀의 기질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부모님의 기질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지도해도 아이와 자꾸 부딪힌다면 이것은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기질의 차이일 수 있습니다. 내 자녀니까 나랑 판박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아이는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기질인데 반대로 정해진 규칙을 중요시하는 부모님이시라면 아이가 산만하고 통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대개 부모님들은 자신이 좋아 보이는, 그러니까 자신에게 맞는 교육 방법을 알아보시고 자녀에게 적용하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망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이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물론 이해하고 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 그건 아니죠. 단지 조금 덜 답답할 뿐입니다. 그래도 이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다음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꾸준히 했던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취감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의 부모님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활용하시는데요. 우선 칭찬은 왜 하죠? 기분 좋게 하려고, 응원해 주려고 다 맞습니다. 그런데 꼭 기억해야 할 칭찬의 본질은 노력하는 능력과 시험을 잘 보는 능력을 동시에 갖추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노력은 지능보다 중요한 핵심 능력이다. 그럼 구체적인 칭찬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이에 대해서 전 멘사 회장님이었던 지영범 선생님의 방법을 풀어드릴게요. 만약에 아이가 부모님을 도와주려고 하다가 접시를 깨뜨렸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실 건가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먼저는 의도를 읽어줘야 합니다. 깨진 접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 엄마를 도우려는 그 마음이 고맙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 주시면 아이는 나중에도 엄마를 계속 도와주게 되겠죠. 이처럼 어디에 초점을 두는가가 핵심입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는데 초점을 둬야겠죠. 그래서 지난 시험보다 점수가 올랐다면 목표한 점수에는 좀 못 미치더라도 20점이나 올랐네, 그래서 40점이네. 20점이나 올랐네. 많이 노력했겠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 성취감을 느끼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들들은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말에 더 단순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자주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싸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단 시험 같은 특별한 이슈가 없더라도 평상시에 칭찬을 많이 해주십시오. 너는 존재만으로도 엄마에게 아빠에게 기쁨을 준다. 이런 메시지를 일관성 있게 전달해서 아이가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양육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학업 성취를 넘어서 전반적인 성장을 이끌어주는 거죠. 이러한 신뢰 속에서 자신에 대한 긍정, 그리고 도전하고자 하는 태도가 길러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내용은 어렵지 않으면서도 수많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검증이 된 방법입니다. 부모가 할 게 왜 이렇게 많냐, 나만 이렇게 자녀 키우는 게 어려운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시고 조금이라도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애쓰시는 이 마음, 이 노력 때문에 아이들이 여기까지 건강하게 잘 자라난 것입니다. 자녀교육의 베테랑들도 다 똑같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모두 힘내시고요. 나는 의사 부모, 교수 부모가 아니라서 자녀 교육에 확신이 없다 이런 마음이 있으셨어도 오늘 방법을 꼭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자녀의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자녀와 부모님 그리고 우리 가정의 행복을 돕기 위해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